자, 안녕하세요. 주하 2호점 왓주에 와 있습니다. 이제 주모님과 함께 이제 저녁 시간에 같이 앉아가지고 맛있는 순댓국도 먹었고요. 그리고 주모님이 제일 사랑하는 아이들이 여기 있는데 이 아이들을 또 소개 그 영상을 또 찍으려고 이제 일로 와가지고 영상을 켰는데요. 이 친구들 몇 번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렸어요. 바로 리키에너스라고 해서요. 꾸꾸까까라고 이제 두 마리가 있어요. 저는 이 친구 이름을 이제 두 마리에서 좌불알 우불알로 지었었는데 이 주모님께서는 꾸꾸까까라고 지어주셨거든요. 얘네가 만지면 울어요. 꾹꾹꾹꾹꾹 하고 우니까 주모님이 그 소리를 본따서 꾹꾹까까라고 지어준 것 같고요. 사실 얘네 영상을 이번에 준비한 이유 중 하나가 얘네가 또 임신을 했어요. 주기적으로다가 서로 이제 짝을 지어가지고 알을 낳고 있는데요. 이 리키에너스라고 하면요, 이 친구들은 가장 큰 부치류 도마뱀 중 하나고요. 그리고 이 친구들이 서로 한번 짝이 지어지잖아요. 그럼 그 짝이 되게 오래 가요. 막 야생에서 또 5년, 6년 함께 지낸다고 알고 있는데요. 실제로다가 수컷 한 마리에다가 다수의 암컷을 짝으로 못 지어줘요. 보시면 우리의 여기 불알왕 바로 릴리화이트 수컷. 이 수컷은 벌써 암컷들이랑 한 6마리, 5마리하고 벌써 짝을 맺었거든요. 근데 보면 아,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는 솔직히 본받아야 되는 점이 엄청 크다 이거는. 와, 어떻게 같은 뭐라 해야 되나, 좀 존경스럽다. 얘는 너무 크다. 아무튼 여기 있는 리케너스는 저 crested gecko처럼 막 다수의 짝을 짓는 게 아니라 이 한 쌍에 이제 짝이 그룹이 맺어져 있으면은 다른 그룹 그 아이들이 못 들어와요. 그래서 다른 암컷을 투입하면요, 암컷끼리도 싸우고 이 수컷이 그 암컷을 공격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한 쌍을 같이 넣어놓고 키우는데요. 우리 암컷이 꾸꾸야, 수컷이 까까야? 아, 암컷이 꾸꾸야, 까까야?
수컷이 꾸꾸, 암컷이 까까.
아, 우리 까까가 지금 보시면요, 아랫배가 동글동글하게 부풀어 올랐어요. 지금 얼마 전부터 이제 알도 살짝 느껴지고 있는데요. 이 친구가 저번에 이제 알을 낳았었고 이제 한 2달인가 3달 지났는데 또 이제 추가로 다 산란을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엄청 크죠. 자, 이 리케너스의 브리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친구들은 이제 뭐 crested gecko처럼 막 뭐 10개월에서 1년 키웠다고 브리딩이 되는 아이들이 아니에요. 대체로다가 이제 최소가 2년 반 이상은 자라야 되고 3년 차부터 브리딩이 되고 제일 좋은 건 4년 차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딱 4살이 된 아이들은 가격이 되게 비싼데요. 얘네들은 이제 뉴칼레도니아 종에 맞게끔 분양 그 수명도 엄청 긴 편이어가지고요. 야생에서 잡힌 아이들은 수명이 벌써 20년을 넘게 산 아이들도 있고요. 얘들은 수명에 대한 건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얘네들도 이제 4살인데도요. 아직까지는 건강한 아이들이고요. 얘네들가 또 신기한 게 지능이 높다 보니까 그게 그런 사례가 많아요. 애들이 지네 집을 알아요. 이 리케너스가 탈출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딜 뒤져도 안 나온다, 미치겠다 이러는데 한 3, 4일 있다가 기존에 있었던 집 문을 이렇게 열어놓으니까 다시 들어가 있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얘들은 되게 좀 지능이 높은 gecko종 중 하나예요. 그러니까 덩치가 크니까 뇌도 그만큼 크겠죠. Crested gecko는 쥐똥만 하니까 뇌도 쥐똥만 할 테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번식을 할 때 크레처럼 많이 낳을 거라 생각을 하시는데 얘네 알은 되게 커요. 그리고 이제 알에 낳는 주기가 좀 길어요. 1년에 크레가 뭐 거의 한 알을 14개, 16개 이렇게 낳는다고 치면은 리케너스는 거의 10개를 낳을까 말까 할 정도로 더 산란량이 크레보다 훨씬 적고 또 성적으로 성숙하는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이 리케너스는 브리딩을 하신 분들이 되게 많지가 않아요. 국내에서는 리키아너스로 다 유명하신 분이 제가 알기로 손에 꼽을 정도로 다 많지가 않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가격. 분양가가 너무 비싸요. 새끼 같은 경우에는요, 얘네가 이제 각 성별로다가 로컬이라 해가지고 애들이 다른데요. 뭐 누아미, 누아나, 뭐 GT, 뭐 되게 많은데 좀 이제 고급 로컬 같은 경우에는 갓 태어난 새끼도 500만원, 600만원을 넘어가기도 하고요. 좀 이쁜 아이들은 부르는 게 가격이라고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해외에서는 막 GT 성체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막 3, 400만원 이상까지도 가고, 또 퓨어라고 해가지고 섞이지 않은 아이들은 1000만원이 넘어가는 경우도 봤고요. 이 아이들은 이제 그 중에선 제일 저렴한 누아미라고 하는데요. 얘네들은 그래도 뭐 분양가는 저렴해도 크기도 크고요. 밥도 잘 먹고. 사실 저는 리키아너스는 다 거기서 거기같이 생겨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근데 리키아너스를 이제 처음에 이제 번식을 희망을 하셔서 이제 키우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이제 약간 재테크라는 느낌으로 키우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은 처음에 들어갈 때 보면은 아이들을 거의 막 1억 가까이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키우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 깜짝깜짝 놀라요. 리키아너스는 되게 큰 손이 많은 그런 아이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맞다. 그리고 얘네가 이제 밥을 워낙 잘 먹어요. 슈퍼푸드를 위주로 먹긴 해도요. 핑키 같은 이 쥐들도 먹고, 그 외에 바나나도 먹고, 바나나는 너무 자주 주면 안 되고요. 뭐 다양한 먹이들을 먹어요. 다른 도마뱀도 잘 잡아먹고, 서식지에서는 다른 개코 도마뱀도 많이 잡아먹는데요. 그만큼 입이 크다 보니까 이제 다양한 먹이를 먹는 아이들이고요. 성격은 이렇게 온순한 것 같아 보여도요. 이제 발정기가 오면 성격이 진짜 지랄 맞아져요. 막 만지면 물어 뜯고 막 난리가 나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 암컷은 두 마리의 수컷을 죽인 전적이 있는 아이예요. 근데 지금 여기 있는 수컷과는 벌써 1년 동안 너무나도 잘 지내고 있거든요. 서로 상성이 맞는 거죠, 얘네 둘은. 얘네 둘은 아예 싸운 적도 없어요. 얘가 탈피할 때는요, 얘가 그때 가가지고 탈피를 도와주기도 해요. 자, 그만큼 지능이 높은 아이들이고요. 얘네들 먹이는 주로 슈퍼푸드를 위주로 주시는데 밥을 진짜 많이 먹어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들이 많이 보급됐으면 좋은 이유 중 하나가요, 슈퍼푸드를 하나라도 더 팔아먹기 좋으니까요. 이 친구들이 좀 더 많이 보편화됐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귀여워요, 애들이요. 뭐 약간 뭐라 해야 되나, 솔직히 말하면 똥같이 생겼어요. 제가 아침에 싼 똥처럼 덩치도 있고 그런데요. 그래도 막상 키우다 보면요, 되게 귀여워요. 똥이 말 거는 기분이에요. 꺼꺼꺼꺼꺼 하고 소리도 내고요. 아, 근데 얘네 꼬리가 약간 좀 거지같이 생겼잖아요. 이거는 얘네 종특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잘린 꼬리가 아니라 원래 꼬리가 이렇게 2단으로 돼 있어요. 보이시죠? 이 꼬리 끝엔 여기는 약간 발가락처럼 말랑말랑해. 암수 구별하는 방법은요, 암컷은 여기가 밋밋하잖아요. 근데 수컷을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자, 수컷은 여기에 뭔가 이제 두 개가 달렸잖아요. 이렇게 해서 암수를 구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육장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리키아너스는 생각보다 좀 큰 사육장이 필요해요. 저희가 키우는 최소 규격이 성체를 키울 때 45큐브를 상정을 하거든요. 제일 좋은 건 45, 45, 60, 높이가 60인 사육장, 그 정도로 키워주시고요. 바닥은 애들이 습도를 좀 어느 정도 요구를 하는 쪽이니까 에코어스나 바크를 깔아주는데, 에코어스를 깔면은 그냥 까는 게 아니라 그 위에다가 루바망 같은 걸 깔아주시면 더욱 좋고요. 그리고 애들이 막 숨는 걸 좋아해요. 생긴 것 자체가 좀 은닉을 잘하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비닉을 유지할 수 있게끔 안에다가 뭐 그 코르크보드라던가 코르크 튜브 이런 것들을 좀 이것저것 심어주시면은 애들이 되게 잘 숨고 좀 이쁜 모습을 많이 볼 거예요.
그리고 지들 나름대로 숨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생긴 게 워낙 크다 보니까요, 막상 숨어도 그렇게 티는 안 나요. 그냥 다 어디 숨어있는지 다 보여요. 와, 머리통 진짜 크다. 사이즈가 장난 아니죠. 남다르죠? 얘네 새끼 때는 진짜 귀여워요. 이따만한 새끼 태어나가지고 막 다니는 거 보면은 새끼가 또 밥도 잘 먹어요. 밥 잘 먹는 새끼. 되게 귀엽기도 해요. 귀여운 새끼. 사실 리키아너스가 이제 <clears throat> 현지 내에선 반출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전에 반출된 아이들이 이제 번식을 통해가지고 점점 유통이 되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현재 인기가 엄청 많이 오르고 있어요. 한국에서도 점점 마니아분들이 많이 찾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도 이 리키아너스를 많이 브리딩을 하면서 이제 세계적으로다가 이제 그 수출을 하는 그런 경우도 좀 사례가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한국도 리키아너스 강국이 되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종종 만져주면서요, 사람과 친해지는 과정도 필요해요. 너무 안 만지면요, 애들 성격이 좀 모나져요. 자, 아무튼 우리 귀여운 리키아너스들 2호점에 오시면 항상 구경할 수 있으니까 많이 봐주시고요. 리키아너스로 유명한 게 랩코하고, <clears throat> 그래서 국내는 랩코밖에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리키 쪽을 잘 모르다 보니까 리키를 또 브리딩 하시는 그 개인 breeder나 팀 같은 분들도 좀 있는데요. 그분들은 제가 지금 한 분 기억날 것 같은데 키 크신 분? 아, 모르겠다. 아무튼간에 리키아너스 이렇게 브리딩 하시는 분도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다는 그런 영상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키아너스를 한번 봤으니까 크레라도 한번 봐봐야죠. 자, 리키아너스 방금 전에 그 덩치 기억하시죠? 자, 크레를 한번 꺼내볼게요. 2호점에서 여기 있는 아이들은 아까 저기 있었던 저 릴리 화이트하고 짝짓기가 된 크레들인데요. 크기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리키아너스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 얘들이 훨씬 좀 말랑말랑하고요. 좀 더 이제 온순한 느낌이에요. 귀엽죠? 자, 넣어놓도록 하자. 자, 크레 암컷이 되게 많아요. 지금도 아직도 엄청 많은데요. 뭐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매장으로 오시면은 크레 암성새들 입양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 2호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평바.